산소가 더 많이 배출되고, 아니요, 이게 산소인 거예요.
아, 이거 산소인 거예요?
네. 그리고 얘가 이산화탄소.
아, 이거 좀 써주세요. 네.
네, 산소, 씨오투,
아,
오투.
여기는요?
얘는, 잠깐만, 얘가 배출되고 얘가 흡수되는 거니까, 얘가 산소고, 얘가 이산화탄소.
아, 그렇군요.
네, 왜냐면 호흡만 일어나니까.
오, 그렇군요, 그렇군요. 오, 수장이에요. 어, 이런 심오한 뜻이 있는지 몰랐어요.
일단은 여기서 꿀팁인데, 낮과 밤을 구별하는 방법은, 낮, 낮에는 이렇게 순환이 돼요.
네.
왜냐면 그 호흡하고 광합성 둘 다 일어나니까. 근데 밤은 그냥 화살표 하나 호흡만 일어나니까.
어, 어, 대박.
그리고 무조건 산소가 더 많이 배출되면 그 낮은 거고, 바- 무조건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배출되면 밤인 거고.
아, 그렇군요.
네, 밤에는 산소가 배출될 수가 없죠.
음,
근데 이제 또 얘를 증명하는 실험이 있거든요.
음, 네.
이렇게.